예, 삼양이고요. 여기 보시는 홍콩 30달러하고 영국의 4.85 파운드하고 그 다음에 필리핀 페소 68.25 파운드 페소 하고 그 다음에 싱가포르의 4달러까지는 당근마켓에 판매를 좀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요, 이런 지폐는 수집의 가치가 있습니다. 이런 지폐 보여드릴 텐데 한 손이라서 2,000원짜리고 이거거든요. 2,000원짜리인데 이게 이런 걸 수집을 해야지, 그 바보 같은 그런 이제 다른 거, 일본 엔화, 우리는 일본인이 아니잖아요. 한국 사람이 2,000원짜리 다발 사야지. 이런 거는 3년 안에 다발 하나 살 것 같은데 3년 안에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뒷면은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러죠? 이게 호랑이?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. 예, 호랑이 맞고요. 단원 호랑이라고 했나? 그 송화 맹호도가 생각나네. 2,000원짜리고요. 이거를 뒷면을 보여주면 또 안 될 것 같은데. 뒷면 이렇게라도 보시면 되고, 예, 이렇고요. 아이고, 자, 이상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